예, 이곳은 청해진 장섬의 건너편에 있는 장좌리 마을입니다. 장좌리 마을은 어, 아주 번성했던 시기에는 어, 이곳 청해초등학교의 대부분을 이곳에서 다녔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살았는데요. 지금은 초등학교 학생 수가 백 명도 되지 않을 정도로 어, 많이 세, 쇠락했습니다. 그렇지만 장좌리 마을의 특성인 담벽은 예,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대부분 해안가에 있는 마을의 특성이 이렇게 예, 골목을 꾸불꾸불하게 하고 담장을 싸서 만일 외적이 쳐들어오게 되면 예, 곳곳에 헤매고 막혀 있고 그리고 어, 방어하기가 좋은 방식으로 이렇게 성벽을 쌓았습니다. 옛날 그리스의 크레타 섬에 예, 미로가 있었죠. 그와 같이 이런 특성을 예, 유지하고 있는 예, 대표적인 예, 돌담이 되겠습니다. 예, 이곳에 와서 골목길을 다니다 보면 길을 잃기가 어, 일수입니다. 예, 그래서 해변가 마을의 담장이 가장 잘 보존된 예, 특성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완도군에서 그 예전에 골목길의 모습을 재현하기 위해서 많은 예, 군비를 들여서 이렇게 돌담을 무너진 곳을 쌓아서 옛날의 모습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습니다. 예.